라고 다시 말해봐요. 어? 서점이냐고?
서점.
어, 서점도 아세요? 아니야.
그럼.
도서관.
아, 도서관.
응, 도서관. 응, 응, 응.
도서관이야. 도서관이야. 나 그런 거 다 잊어버렸어.
다 잊어버렸어? 어.
책이 왜 책이 읽고 파.
응, 책 읽고 파. 책이 읽고 싶은 거야. 이분이 여잘까요? 남자일까요?
남자 같은데?
응, 응. 책이 읽고 싶대.
예, 죄송.
응. 왜 뭐 책을 못 읽으시나 봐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슨 책 빌리러 섰어요?
아니, 빌리셨어요.
빌리셨어요.
도서관에 책 빌려주는 데잖아. 그러니까 뭐래?
빌리셨어요.
할아버지 무슨 책 빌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책 안 빌린다.
난 책 안 빌린대.
음, 뭐 78세 투안 할아버지는 영어를 읽을 줄 모른다.
어, 78세. 음, 글자 몰라.
<laughs> 근데 왜 책방에 갔어?
그러니까 응, 근데 왜 갔나 봐봐. 그러니까 할아버지 책 빌리실 거예요?
아휴, 참.
그랬더니 나 안 빌린대.
그래서 읽을 수 없는 책 대신 비디오를 빌려 갈까 생각 중이다.
응, 음, 응, 비디오잖아.
비디오?
테이프에서 이렇게 화면에서 나오는 거.
비디오.
글자 모르니까 그림이라도 보려고. 어, 어.
에휴, 그래도 자꾸만 책이 읽는 서가를 쳐다보는 할아버지.
책이 있는, 음.